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메드팩토, 지트리비앤티, 에이치엘비 이렇게 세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메드팩토 먼저 보시겠습니다. 메드팩토 메드팩토 일단 수급 먼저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여전히 이 종목도 지금 개인이 사고 있어요. 개인이 사고 있으면서 이제 오늘 약간 보합을 보인 상태라 그나마 좀 선방한 것 같고요. 그냥 누적 수급에서 이제 기관 쪽이 갖고 있으니까. 그리고 오늘 연기금 오래간만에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그냥 소소하다 정도 말씀드리겠고, 얘도 이제 거래량 붙어야 되겠죠. 거래량 붙어야 된다. 그리고 일봉상으로 얘도 이제 추세선을 이탈했어요. 이쪽 추세선을 이탈하고 이십일선 약간 지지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거래량 안 실리면, 안 실리면 이제 요 조그맣게 요런 N자형 정도로 한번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해야 되겠죠. 요 꼬다리 정도 그까지 밀릴 수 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이, 이 육십일선이 이 우하향으로 지금 누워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살짝 돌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 다음 이제 삼십 분봉 보겠습니다. 삼십 분봉 이것도 차트 조금만 더 줄여서 보시면 이제 사월 삼일날 말씀드렸네요. 이것도 다 지워버리고 다시 쓰겠습니다. 다시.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락 추세선을 하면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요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추세대가 요를 복사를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하단 이게 이제 중심축 자리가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오늘 저는 구만 사백 원만 좀 넘어가줘서 끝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여기를 못 넘어갔어요. 구만 사백 원을 전날 시가고, 그래서 여기를 좀 안착해 줬으면 한 번 더 위로 갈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 그래서 요, 요 부분이 좀 아쉽다. 그러니까 내일도 이쪽 전, 이쪽 구만 팔만 구천이백 원인가 여기를 지켜주면서 한 번 더 위로 상승한다면, 이 요 전고점 구간만 넘어간다면 여기까지 거래량 실으면서 가야 되겠죠. 그러면 한 번 더 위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러면 이제 요게 아니라 이쪽에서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이쪽에서 가는 N자형도 얼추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팔월, 아니, 사월 구일 이후로 이제 암학회 있으니까 그쪽에서 좋은 임상 발표만 나오면 한번 좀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어, 또 다 지워졌네요. 다시 그려야죠. 뭐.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면, 내려오게 된다면 요런 N자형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요렇게 여기서 요런 N자형이 이제 작은 N자형이고요. 요렇게 내려오는 게 작은 N자형, 그 다음에 큰 N자형은 이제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되거든요. 그럼 요 정도 추세에서 하단까지 빠질 수 있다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날짜 다시 좀 쓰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여기 갭을 메꿨기 때문에 요런 N자형이에요. 조그만 N자형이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이 정도 나오겠죠. 구만 삼천삼백 원대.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여기도 이제 전고점이 이제 걸리는 라인이잖아요. 구만 사천, 구만 오천 원. 구, 오, 하나, 둘, 셋. 여기가 이제 걸리는 라인이고, 강하게 간다면 이제 이쪽에서 넘어간다면 이제 이쪽에서 가는 N자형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크게 간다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겠죠. 근데 현재 상태에서 일단 조그만 N자형에 좀 만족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 요, 요 정도 구간에서 양봉 뜨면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지트리비앤티. 오래간만에 오늘 거래량 쓰면서 그동안 많이 밀렸었는데 거래량 쓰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일단 좋은 거죠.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오늘 외국인이 이제 매수 들어왔어요. 그리고 누적 수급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수급상으로는 조금 이제 개선되고 있는 모양을 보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얘는 이제 목표치 하락 목표치 이렇게 잡아드렸는데 조금 더 슈팅 나오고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좀 다행이죠. 그동안 많이 물리신 분들이 있었을 테니까. 그리고 이제 목표치는 이십일선이 어차피 각도가 급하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정도가 목표치가 되지 않을까. 그래도 지금 상태에서 얼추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은 일단 올라갈 수 있는 목표치가 있으니까, 물론 이제 이십일선이 내려오면서 이제 저기 하겠고, 최대치로 올라간다면 일단 추세선 하단으로 일단 보겠습니다. 추세선 하단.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조금 줄여서 삼월 이십날 읽어드렸네요. 삼월 이십날. 그러면은 현재 상태에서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얘도 텍스트 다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얘는 요쪽 구간 백이십일 선 정도 자리만 지켜준다면 여기 이백사십일 선까지 한번 붙으러 갈 확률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N자 목표치를 굳이 잡으면 얘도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이렇게 목표치 주고 다시 눌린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넘어가게 되면 이제 조그만 N자형이 요 정도 나오고 큰 N자형이 현재 상태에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백사십일 선까지도 어느 정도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요거 이제 조그만 N자형 잡아드리면 여기서 요렇게 가는 N자형이 되겠죠. 위로 가게 된다면 요렇게, 그다음에 이제 더 큰 N자형이 이쪽에서 요렇게 가는 N자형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운이 좋아서 이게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여기까지. 그러니까 얘는 만 이천팔백 원, 만 삼천삼백 원, 만 삼천육백 원에서 한 칠백 원까지도 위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그리고 전저점 이탈하면 당연히 손절 구간 봐야 되겠죠. 예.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트리비앤티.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이제 감소했어요. 그리고 이제 개인 쪽에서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누적 수급도 이제 개인 쪽에 있으니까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다. 그리고 계속 지금 근한 열흘째 지금 음봉을 계속 그리고 있기 때문에 얘는 마지막 음봉의 시가를 넘어가기 전까지 굳이 일봉상으로 봤을 때 매수 관점을 볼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일단 양봉이 떠야 뭐 저가를 손절 잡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이것도 날짜만 좀 바꾸고요. 현재 삼십 분 봉상으로는 요렇게 지금 N자형 목표치를 말씀드렸는데 요 구간 근처 조금 안 왔네요. 삼만 사천팔백, 구백 원이었으니까 한 이백 원 정도 저가가 좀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리바운딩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전저점 이탈하면 무조건 손절입니다. 얘는. 손절이다. 그리고 요 N자형은 없어진 거예요. 요 큰 N자형만 살아있어요. 그러니까 요 큰 N자형 가격이 삼만 사천 원이니까 삼만 사천 원 구간에서 다시 또 이렇게 뜨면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이 큰 추세대 요렇게, 근데 요 중심축 자리를 일단 없애버리고 요렇게 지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요 추세대, 그러니까 요 추세대 상단에 이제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 양봉의 시가가 일단 저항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양봉의 시가가 삼만 오천칠백 원.
여기가 일단 저항 구간이니까 여기를 넘어서 이제 올라타면 육십일선까지 한번 도전하러 가겠죠. 삼십 분 봉상. 그 정도 관점으로 이 종목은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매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그만 N자형 굳이 그리지 않겠습니다. 얘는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조그맣게 N자형 빠지는 자리에서 만약 rebounding이 나오게 된다면 먹을 폭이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큰 N자형에서 빠졌을 때 매수 관점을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항상 음봉으로 떨어질 때는 잡지 마시고요. 양봉으로 빠지고 나서 매수 관점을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